PPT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? 바로 가독성입니다. 가독성이란? 가독성은 쉽게 말하면 글을 쉽게 읽을 수 있는 정도를 뜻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가장 쉬운 방법으로 가독성을 높일 수 있을까요? 바로 폰트입니다. 폰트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다양한 서체로 제작된 글씨체로 원하는 분위기와 이미지를 위한 서체가 바로 폰트입니다. 여러분, 아무리 발표를 잘하면 뭐해요? 디자인이나 자료를 잘 조사해오면 뭐해요? 눈에 안 들어오는데. 제발 너무 화려한 폰트, 기본 폰트 사용은 하지 맙시다. PPT를 만드는 목적은 사람들에게 나의 자료들을 한눈에 잘 들어오게 만들어야 합니다. 이 폰트 하나만 잘 정해둬도 PPT는 절반 이상 잘 만들었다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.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. 교수님이 과제를 내주셔서 PPT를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, 이 PPT 어떠신가요? 잘 만든 PPT라고는 볼 수 없겠죠? 하지만 이걸 보시죠. 제가 대학생 때 대충 만든 과제입니다. 약간의 디테일이 들어가긴 했지만 어때요? 그냥 흰 배경에 글만 썼는데 아까보다 눈에 더 확 들어오고 뭔가 디자인된 것 같죠? 이게 폰트의 힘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어떤 폰트를 사용해야 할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폰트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명조체와 고딕체로 나눌 수 있는데요. 명조체는 신문이나 책, 감성적인 곳에 많이 쓰이는 폰트입니다. 차분하고 감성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음 고딕체. 우리가 평소에 가장 많이 접할 수 있는 폰트입니다. 고딕체는 그 자체로 힘이 실려 있어 썸네일, 제목, 다양한 곳에 활용됩니다. 추천드리는 명조체는 가장 유명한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조선일보 명조와 제주 명조입니다. 고딕체 추천 폰트는 Notosans, KoPubWorld 도돔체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. 바로 더욱 힘을 실을, 즉 포인트를 줄 폰트인데요. 이러한 폰트들은 특색이 너무 강해서 제목이나 강조를 줄 문구에 사용하면 좋습니다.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. 이 폰트들은 본문에 사용하는 건 지양하도록 합시다. 왜냐하면 보는 사람 입장에서 난잡해 보일 수 있고 무엇이 중요한 내용인지 구분하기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제가 가장 추천하는 폰트는 에스코어 드림입니다. 에스코어 드림은 폰트 굵기가 총 9가지가 있으며 굵기에 따라서 감성적인 폰트, 고딕체처럼 정보 전달용 폰트, 강조를 줄 수 있는 폰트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 폰트를 사용해 공모전이나 상업적으로 이용하게 될 경우 무료로 사용이 가능한 것인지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PPT에 3개 이하의 폰트 사용하도록 합시다. 왜냐하면 한 PPT의 폰트 종류가 많으면 난잡해 보일 수 있고 보는 사람의 집중력을 흐트릴 수 있습니다.
오늘은 간단하게 피피티에서 가장 중요한 폰트를 알아봤는데요. 추가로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